골프 프로 보다, 저 티비 보다 보면 divot divot 많이 나와요. 이 땅 패이면서 치는 거. 예. 근데 우리 파크 골프 divot은 거의 없어요. 그냥 뒷땅 쳤다 하는 정도 얘기 있고 뭐 divot이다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은 거의 없고요. 넘어가겠습니다. 그 다음에 라운드 한번 밑줄 긋고 그냥 한번 읽어보시면 돼요. 파크 골프장에 정해진 홀 순서에 따라 보는 것을 말한다. 공 치다가 막 경사진 각이 있어요. 경사진 그 홀이 그린에서 홀컵이 좀 경사가 졌어요. 가면 그 골프 치다가 오신 분이 흥명 선생님한테 어 lie가 있네, 어 lie가 없어 이렇게 얘기하면 어, 이게 뭔 말이지? 어, 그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. 그러니까 경사진 각도, 어, 거, 어느 정도 경사져 가지고 공이 어, 쳤을 때 이렇게 휘어지면서 굴러 내려올 수 있는 그런 길들 있죠?
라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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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도
네.
그게 lie, 경사면에서 먹는 각. 어, lie가 요령에 대해서 가르쳐 드리긴 할 텐데, 파크 골프는 일반 골프하고 홀컵이 좀 조금 커요.
이 점 이 점
어, 일반 골프는 십 점 팔 밀리미터, 이 저 홀컵 그 지름이, 파크 골프는 지름이 이십 센티미터예요. 이십 센티미터. 두 배가 되죠. 자, 그러면, 어, 제가 그냥 해보면, 어, 어떻게 얘기하냐 그러면 항상 이, 여기 이 책이 그냥 홀컵이라고 생각해 주세요.
다 맞춰봤는데.
여러분들은 머리가 좋으니까 네모난 것도 동그랗게 만들어 보세요. 네, 되죠? 이게 동그란 홀컵입니다. 여기에 깃대가 가운데 정중앙에 세워져 있어요. 어, 골프 칠 때는 그 캐디들이 와서 이거 딱 빼주고 이렇게 홀인 시키잖아요, 컵이. 근데 파크 골프는 빼지 않습니다. 이것도 빼도 이벌타라고 나와 있어요. 깃발. 깃대는 이 이 미터, 이 미터, 이 미터 이상 이렇게 나와 있어요. 그러니까 사람이 이렇게 하면 눈 걸리지 않을 정도. 그 다음에 여기 가운데면 봐보세요. lie가 있다 없다 하면 우리가 그냥 평평한 데는 가운데로 저 이렇게 자세를 잡아서 조준해서 쳐주면 되죠. 그러니까 있다 이렇게 생각하면 요 이십 센티미터 지름에 가운데가 있으니까 요 깃대 있는 데가 좌우측이 다 십 센티미터 정도 남았잖아요. 그러면 라이 있는 쪽으로 요 이분의 일, 십 센티미터 요 안에 가운데, 그러니까 좌측이든 우측이든 오 센티미터 정도. 파크 골프 공은 지름이 육 커요. 당구공만 해요. 그리고 육 센티미터 정도 되는데 그램수는 팔십 그램에서 구십오 그램이라고 나와 있어요. 근데 하, 이거 갖가지 내용이 너무 많이 저 머릿속이 꽉 차서 어떻게 있다 없다 생각해도 이것까지 막 크게 생각하지 마시라는 거예요. 그러니까 가운데 주, 주, 저 지점 중앙 홀컵에서 위쪽이나 좌측이나 우측이나 한 절반 정도. 제가 설명하는 건 너무 어렵죠.